가성비를 앞세운 저가 커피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메리카노를 가장 즐겨 마신다는 점을 틈새 시장으로 공략한 인기 창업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저가 커피는 마진율이 적어 박리다매가 기본입니다. 더욱이 커피 전문점의 수가 구만 개를 넘어서다 보니 경쟁은 치열하고 수익성은 떨어지는 것이 문제시되고 있어 가맹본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맹점의 경쟁력 증대와 수익률 보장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듯 시장 규모가 커지는 속도보다 브랜드와 점포 수의 증가 속도가 더 빠르다 보니 새롭게 진출하려는 신규 브랜드와 창업자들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들어 커피 가격 인상이 이어지는 가운데 고물가, 원부자재 인상, 인건비 상승, 임대료 및 물류비 증가 등이 불가피한 가운데 저가 커피숍과 디저트 카페 창업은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그럼 요즘 핫한 저가 커피숍과 디저트 카페 창업 괜찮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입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커피 전문점 수는 매년 일만 개를 전후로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말에 이미 구만 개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연간 삼백오십세 잔 이상 커피를 마시고 있으며 커피 메뉴 중에서도 아메리카노를 가장 즐겨 마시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가성비를 앞세운 저가 커피는 사람들의 이러한 커피 취향을 틈새 시장으로 공략한 인기 창업 아이템입니다. 이들 저가 커피 브랜드들은 가성비와 소규모 소자본 창업을 앞세워 홀 판매는 물론이고 배달과 테이크아웃 판매까지 병행하면서 팬데믹과 고물가 시대에서도 커피 수요와 점포수를 계속 늘려나가는 추세입니다. 메가엠지씨 커피는 이천이십일 년 약 천육백삼 개에서 이천이십이 년 약 이천백팔십오 개로, 컴포즈 커피는 이천이십일 년 약 천이백팔십오 개에서 이천이십이 년 약 이천여 개로, 빽다방은 이천이십일 년 약 구백칠십오 개에서 이천이십이 년 약 천여 개로, 더벤티는 이천이십일 년 약 칠백육십일 개에서 이천이십이 년 약 팔백여 개로 점포수가 각각 증가하였습니다. 저가 커피 브랜드들은 경쟁력 강화를 위한 차별화 전략에 집중하고 있으며 메가엠지씨 커피는 지역 특산품을 활용한 신메뉴 개발에, 컴포즈 커피는 질 좋은 커피 원두를 제공하기 위한 공장 증설 투자에, 빽다방은 가맹점의 수익률 증대를 위한 신규 출점의 속도 조절 등 가맹점 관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 커피 브랜드의 가맹점 면적당 평균 매출액 순위는 빽다방, 메가엠지씨커피, 컴포즈 커피, 더벤티, 투썸 플레이스, 이디야 커피, 커피에 반하다, 요거프레소, 파스쿠찌, 커피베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저가 커피는 마진율이 적어 박리다매가 기본입니다. 고급 커피 브랜드가 퀄리티 높은 품질과 서비스에 집중한다면 저가 커피 브랜드는 가성비 메뉴와 박리다매 전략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커피와 디저트 등을 판매하는 카페 창업이 용이하다 보니 최근 몇 년 동안 저가 커피 브랜드와 점포수가 급증하고 있어 커피 프랜차이즈 업계 전반에 과당 경쟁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시장 규모가 커지는 속도보다 브랜드와 점포수의 증가 속도가 더 빠르다 보니 한정된 파이를 나눠먹는 경쟁 체제로 돌입함에 따라 저가 커피, 카페, 디저트 등과 같이 커피 및 유사 업종으로 시장에 새롭게 진출하려는 신규 브랜드와 창업자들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요즘 핫한 저가 커피숍과 디저트 카페 창업, 지금 해도 괜찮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블루샥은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가맹사업을 개시하여 이천이십 년 열세 개, 이천이십일 년 구십 개 가맹점을 운영하였으며 이후 백십 개 이상 점포수가 증가하여 이천이십삼 년 현재 약 이백 개 이상 가맹점을 운영 및 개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블루샥은 세련되면서도 코지한 매장 분위기와 최고 등급으로 엄선된 스페셜티 커피 및 고퀄리티 재료를 사용한 디저트를 통해 현대인들에게 도심 속에서 누릴 수 있는 fancy한 휴가를 선사합니다. 블루샥의 brand name은 바다를 언제든 자유롭게 헤엄치는 상어를 모티브로 하고 있으며 로고는 바다를 상징하는 상어와 파도, 그리고 서핑핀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블루샥은 도심에서 누리는 최상의 휴식과 일상에서 느끼는 청량한 휴가 및 도시 속의 작은 일탈을 함께 선물합니다. 블루샥 메뉴는 커피, 음료, 스무디 and 프라페, 베이커리, 아이스크림, new and best 및 앤디 메뉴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가맹본부는 단디코리아, 가맹 브랜드는 블루샥입니다. 블루샥은 부산 지역의 로컬 브랜드에서 출발하여 전국 브랜드로 성장하였으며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하기 위해 글로벌 파트너와 마스터 프랜차이즈 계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맹본부 매출액은 약 오십이억 구천백삼십사만 원이며 영업이익은 이억 칠천육백십구만 원, 당기순이익은 이억 육천육백육십구만 원입니다. 블루샥 가맹점의 평균 매출액은 약 일억 구천사백육십삼만 원, 면적당 평균 매출액은 약 구백육십만 원입니다. 블루샥의 기준 점포 면적은 약 삼십삼 제곱미터이며 창업비용은 약 구천구백오십오만 원이며 이중 최초 가맹금 약 천사백삼십만 원, 인테리어 비용 약 삼천팔백오십만 원, 기타 비용 약 사천육백칠십오만 원입니다. 블루샥 가맹점의 면적당 창업비용은 약 구백구십육만 원, 면적당 인테리어 비용은 약 삼백팔십오만 원이며 창업 후 가맹점 운영 시 지급할 로열티는 월 이십이만 원, 가맹계약 기간은 최초 이 년, 연장 일 년입니다. 타타스베이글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가맹사업을 개시하여 이천이십삼 년 현재 약 스물다섯 개 이상 가맹점을 운영 및 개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타타스베이글은 시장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안정적인 매출을 창출하기 위해 홀, 포장, 배달 등 쓰리웨이 수익 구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타타스베이글의 경쟁력은 첫째, 자체 공장에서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직접 생산하는 맛있는 베이글과 크림치즈. 둘째, 좋은 생두 사용과 독자적인 로스팅을 통해 제공되는 맛있는 커피. 셋째, 바이럴과 에스엔에스에 최적화된 캐릭터. 넷째, 유통단계 최소화로 보다 쉬운 점포 운영 등입니다. 타타스베이글 메뉴는 베이글, 샌드위치, 스낵, 크림치즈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가맹본부는 티에이, 가맹 브랜드는 타타스베이글입니다. 타타스베이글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가맹사업을 개시함으로써 가맹본부의 매출액은 물론이고 가맹점의 매출액도 아직은 알 수 없지만 가맹사업 관련 인프라와 안정적인 성장 등을 기반으로 천안 지역의 로컬 브랜드에서 전국 브랜드로 성장 중에 있습니다. 또한 타타스 굿즈, 이모티콘 및 캐릭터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베이글 제조 공장을 설립하여 관련 제품을 직접 생산함은 물론이고 좋은 생두 사용과 독자적인 로스팅 기법을 통해 제공하는 맛있는 커피와 베이글 등을 함께 판매함으로써 테이블 단가를 높이고 있습니다. 타타스 베이글의 기준 점포 면적은 약 백삼십이 제곱미터이며 창업 비용은 약 일억 오천육백오십오만 원이며 이중 최초 가맹금 약 천삼백만 원, 인테리어 비용 약 팔천팔백만 원, 기타 비용 약 오천오백오십오만 원입니다. 타타스 베이글 가맹점의 면적당 창업 비용은 약 삼백구십일만 원, 면적당 인테리어 비용은 약 이백이십만 원이며 가맹 계약 기간은 최초 이 년, 연장 일 년입니다. 고물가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커피 수요는 계속 증가하는 가운데 저가 커피 브랜드들이 계속 생겨나고 또 없어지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커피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호식품 중 하나이며 커피 업종은 예비 창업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창업 아이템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커피와 곁들일 수 있는 사이드 메뉴를 강화하여 객단가를 높이고 있으며 판매 방식 또한 홀과 배달 및 테이크아웃 등으로 다양화하여 매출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 시장은 이미 포화 내지는 과포화 상태에 접어들어 웬만해서는 고수익을 내기 어려운 게 사실이며 저가 커피는 일반적으로 마진율이 적어 박리다매를 기본으로 해야 합니다. 나아가 저가 커피 창업 시 가성비 메뉴와 소규모 점포를 통해 박리다매 전략을 실현해야 하지만 커피숍 및 커피를 취급하는 점포 수가 너무 많다 보니 경쟁은 치열하고 수익성은 떨어지는 것이 문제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맹본부는 가맹점 수 증가에 따른 수익을 가맹점의 경쟁력 증대와 수익률 보장에 집중 투자해야 할 것입니다. 경쟁력과 수익률은 가맹점의 노력만으로는 분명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맹본부의 브랜드에 대한 투자와 전략 등과 맞물려야 할 것이며 이러한 사항은 창업 전에 반드시 점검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점포 창업 시 경쟁 점포의 존재 유무도 중요하겠지만 좋은 상권에는 당연히 경쟁 점포가 존재할 것이고 설령 현재 없더라도 추후 생겨날 것이므로 경쟁력을 키우는데 더 큰 비중을 두시기 바랍니다. 경쟁력을 갖지 못한 가맹점의 경우 스스로 무너지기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타사 브랜드는 물론이고 같은 브랜드에 의해서도 피해볼 수 있으니 이 점 명심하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커피 가격 인상이 이어지는 가운데 고물가, 원부자재 인상, 인건비 상승, 임대료 및 물류비 증가 등으로 인하여 저가 커피 가격도 조만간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저가 커피의 상징인 아메리카노 가격은 쉽게 인상할 수 없겠지만 이에 메뉴의 가격 인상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니 창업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는 가맹본부와 예비 창업자분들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 매칭 플랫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였습니다.